아, 뷰스타 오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름 휴가철이 됐어요. 아, 바다, 파라솔, 가 하지만 못 가잖아요. 따, 너무 슬퍼. 아, 바캉스 룩. 아, 심지어 다이어트 성공해서 비키니까지 사놨는데 못 가게 돼서 너무 돈이 아까운 거예요. 아, 그런데 아깝지 않은 아이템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박준뷰티랩 애씨드 산성 샴푸입니다, 여러분. 어, 일단 색깔부터 너무 강렬하고 용량 보세요. 짐승 용량 천오백 밀리리터입니다. 왜 우리 여름철 되면 기분 전환하려고 펌 염색 진짜 많이 하죠. 알칼리 샴푸 많이 쓰실 거예요. 왜 뽀득뽀득한 그 세정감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알칼리 샴푸 많이 쓰시는데 펌 염색으로 pH 농도가 많이 흐트러진 상태일 거예요. 즉 모발과 두피 건강이 많이 나빠진 상태일 텐데 그 상태로 그, 어, 알칼리성 샴푸를 계속 쓰신다면은 더 두피에 각질이 올라오고요. 지루성 두피염이 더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애씨드 샴푸로 두피랑 모발 관리 함께 해주시는데요. 유수분 밸런스를 깨뜨리지 않는 선에서 게다가 세정력까지 좋으니까 박준뷰티랩 애씨드 샴푸 이 여름철 필수템이겠죠? 아, 그리고 또 우리 여름철 되면요, 자외선 너무 뜨겁잖아요. 근데 우리 두피에는 선크림을 못 바른단 말이에요. 왜 여름철에 애씨드 샴푸, 산성 샴푸가 필요하냐면요, 여러분들 pH 농도 때문이에요. 어? 근데 왜 pH 농도를 왜 맞춰야 되지? 그리고 pH 농도를 맞추는데 약산성 샴푸가 도움이 될까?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짜잔! 이게 바로 pH 농도 수치인데요. 수치가 낮을수록, 농도가 낮을수록 산성이고요. 농도가 높을수록 알칼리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건강한 두피, 건강한 모발의 pH 농도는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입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펌과 염색을 자주 하신다거나 아니면 세정력만 좋은 알칼리성 샴푸를 계속 쓰시다 보면요, 자꾸 수치가 pH 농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알칼리성이 되죠. 그렇게 됐을 때 나타나는 문제점은 두피 각질과 두피 가려움증, 심지어는 지루성 두피염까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여름철에 항상 이 산성 샴푸, 애씨드 샴푸로 pH 농도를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로 맞춰주시는 게 중요하답니다. 많고 많은 산성 샴푸 중에 왜 박준뷰티랩 애씨드 샴푸인가? 저희 박준뷰티랩 애씨드 샴푸 안에는요, 단백질 세 종, 아미노산 여덟 종, 그리고 고보습제 삼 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단백질은요, hydrolyzed 콜라겐, hydrolyzed 케라틴, hydrolyzed 실크. 아, 이건 뭐 박준뷰티랩 제품이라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단백질인데요.
이 애씨드 샴푸만의 특별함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미노산 여덟 종. 모발의 주요 성분 중 하나인 아미노산은요, 알칼리 성분과 산성 성분이 있는데 저희 산성 샴푸, 박준뷰티랩 애씨드 샴푸 안에 들어가는 성분은 바로 산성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아미노산은요, 반드시 수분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푸석푸석한 모발이 건강할 수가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근데 저희는 고보습제를 넣는데 그 고보습제 삼 종 중 하나가 바로 산성 계열인 citric acid 성분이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 성분 간의 콜라보레이션이 정말 완벽한 산성 샴푸. 박준뷰티랩 애씨드 산성 샴푸가 주는 약속 세 가지! 단백질은 채우고, 수분은 잡아주고, 영양은 감싸주고. 애씨드 샴푸 제형 한번 보실 텐데요. 단백질 hydrolyzed 콜라겐과 그리고 케라틴 이런 단백질 성분이 있기 때문에 엄청 쫀득쫀득해요. 색깔도 뭐랄까요, 이 화이트 펄감이 느껴지는, 어? 산성 샴푸면 되게 시큼한 냄새가 날 것 같다. 향은 음! 엘리베이터 탁 탔을 때 되게 기분 좋은 향 나시는 여성분들 있으면 누구나 어, 뭐야? 이렇게 한번 뒤돌아보게 되잖아요. 딱 그런 여성스러운 향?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용량이 천오백 밀리리터잖아요. 아껴 쓰실 필요 없습니다. 평소에 쓰시던 펌프보다 한 펌프씩 더 눌러 써주셔서 팍팍 써주세요. 우리 박준뷰티랩 살롱에 가면은 시술 후 관리를 할 때 항상 요 애씨드 샴푸로 관리를 합니다. 그럴 때도 꼭 우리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우리 고객님들 만족도가 너무 좋으시니까 계속 두 펌프, 세 펌프씩 짜서 이렇게 샴푸를 해주시거든요. 그래도 천오백 밀리리터니까 해자 용량 good! 무더운 여름철 푹푹 내리쬐는 더위 때문에 많이 지치시죠. 우리 두피와 모발도 자외선 때문에 정말 많이 지칠 거란 말이죠. 우리 두피와 모발에게만큼은 pH 휴가, pH 유수분 밸런스 약산성 휴가 한번 보내주시는 거 어떨까요? 박준뷰티랩 애씨드 샴푸였습니다. 안녕!